Hello everyone. 배운 내용을 문장을 통해서 확인해보는 build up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과 late이라는 표현을 써서 먼저 문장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뭐, 나 늦었어. 이런 문장을 만들 때 필요하겠죠? 그런데 이 late은 동사가 아닙니다. 늦다가 아니라 정확하게는 늦은이라는 의미의 표현이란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 late로 문장을 만드시려면 be동사가 함께 와야 합니다. 자, 그럼 나 늦었어. 영어로 어떻게 만들까요? 자, 주어가 나, I니까 I에 맞는 be동사 생각하시고 late 쓰시면 되겠죠? 그래서 I'm late, I'm late 이렇게 말하시면 어, 나 늦었어. 나 지각이야. 자, 이런 표현이 됩니다. I am이지만 말할 때 자연스럽게 I'm 이렇게 줄여 말하면 더 좋겠죠? 자, 그럼 이번에는 너 또 지각이구나. 너 또 지각이야. 자, 이런 문장으로 한번 응용해 보죠. 나가 너로 바뀌겠고요. 또라는 의미의 again 이란 표현 더하시면 되겠네요. 그렇다면 you're late again. You're late again. 이렇게 말하시면 되겠네요. You are지만 역시 you're 이렇게 줄여서 말하시고요. 자, 이번엔 그는 늦지 않았어요. 그 사람 지각한 거 아니에요. 자, 이렇게 말해볼까요? 자, 이번엔 주어가 he가 돼야겠고, 자, 아니에요니까 여러분 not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he isn't late. He isn't late. 이렇게 되어겠죠? 자, he is not 이지만 he isn't 이렇게 역시 또 자연스럽게 줄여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엔 질문이에요. 어, 저 늦은 거예요? 저 지각이에요? 이렇게 만들 땐 어떡할까요? 자, 나 늦었어가 I am late였습니다. 이때 주어와 be verb, 이 주어와 동사 자리를 뒤집어 주시면, 바꿔주시면 질문이 되겠죠? 그래서 am I late? Am I late? 자, 이렇게 말하시면 나 늦은 거야? 자, 이런 의미의 문장이 됩니다. 자, 이번엔 질문 앞에 뭔가 하나 더 해보죠. 너 왜 늦은 거니? 이렇게 묻는 거죠. 당신은 왜 늦으신 건가요? 자, 이렇게 뭔가 질문에 왜라든지 무엇이라든지 언제, 어디 이런 것들이 궁금하다면 여기에 해당하는 단어들을 맨 앞에 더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너 늦었니? 앞에 why를 더하시면은 문장이 되겠죠? 그렇다면 why are you late? Why are you late? 자, 이렇게 해서 너 왜 늦은 거니? 왜 지각하신 거예요? 라는 질문이 되었네요. 자, 이번에는 집에 있다라는 의미의 문장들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집에 있는 이란 말은 at home 이란 표현을 씁니다. 역시 동사는 아니겠죠? 따라서 역시 be동사가 계속 필요합니다. 그럼 음, 저 지금 집에 있어요. 어떻게 말할까요? I'm at home now. I'm at home now. 이렇게 말하시면 되겠죠? 저 지금 집에 있어요. I'm at home now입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질문을 해볼게요. 어머니 집에 계신가요? 어머니 집에 계시니?
자, 당신의 어머니란 말이니까 your mother, your mother라는 표현이 필요하겠죠? 자, 질문이니까 your mother is가 얼른 자리를 바꿔줘야 됩니다. 그래서 is your mother at home? Is your mother at home? 이렇게 질문을 하시면 되겠죠? 자, 이번엔 집에라는 표현에서 이제 직장에 있는으로 한번 바꿔볼까요? 집에 있는, 즉 집에서 이제 쉬는 이런 의미로 우리가 at home이란 표현을 쓴다면 직장에 있는, 즉 회사에서 지금 일하고 있는 이런 의미로 쓸 수 있는 표현은요. At work, at work 이렇게 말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사람은 지금 회사에 있어요, 지금 직장에 있어요 라고 말한다면 He's at work now, He's at work now 이렇게 말하시면 돼요. He is지만 he's 이렇게 말하시고요. 줄이시고요. At work 쓰시면 되겠죠. He's at work now 이렇게 말하시면 됩니다. 자, 이번엔 질문입니다. 음, 너네 오빠 또는 음, 너의 남동생이 지금 학교에 있니? 너의 오빠 학교에 있니? 남동생 학교에 있니? 어떻게 말할까요? 자, 지금 집에가 at home, 직장에가 at work이라면 학교에는 at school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your brother is 이렇게 시작될 문장이고 의문문이니까 질문이니까 자리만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is your brother at school? Is your brother at school? 이렇게 말하시면 되겠죠? 자, 이제는 어, 걔네들로 사람을 좀 여러 명으로 해볼까요? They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걔네들은 지금 학교에 있나요? 질문을 해볼까요? 자, they라면 비동사는 are가 돼야 됩니다. 자, 질문이에요. 자리 바꿔주세요. 그래서 are they at school now? Are they at school now? 이렇게 말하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오늘 비동사와 또 함께 쓸 수 있는 표현과 함께 여러 가지 문장을 연습했는데요. 이제 원어민 선생님과 어, 듣고 따라하는 시간을 가져야겠죠? 자, 준비되셨나요?
Okay, you just finished your first lesson, and now it's time to practice your speaking with me. I'm going to say each sentence twice, once slow and once normal speed. Repeat after the second sentence. Okay, are you ready? I'm late. I'm late. Good, that's right. You're late again. You're late again. Good. He isn't late. He isn't late. Nice. Am I late? Am I late? Great. Why are you late? Why are you late? Really good. I'm at home now. I'm at home now.
Excellent. Is your mother at home? Is your mother at home? Fantastic. He's at work now. He's at work now. Terrific. Is your brother at school? Is your brother at school? Great. Are they at school now? Are they at school now? Fantastic.
I'm late. You're late again. He isn't late. Am I late? Why are you late? I'm at home now. Is your mother at home? He's at work now. Is your brother at school? Are they at school now?